맛있어? 뭐 먹고 있어?
파스타.
파스타?
아니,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뭘로 만들었어?
Rice.
오, 지연아, 떡볶이 뭘로 만들었다고?
밥.
치즈랑 이거랑 파스타랑 떡볶이 한다.
어. 어. 그랬어.
이거 떡볶이 소스 어스랑 rice 어제 밥으로 만들어졌어요.
파스타 소스로 했어? 어, 맞아. 떡볶이는 rice 쌀로 만들었고 안에 소스는 파스타 소스네. 오, 맛있겠다, 지연아.
엄마, 엄마 좀 먹어볼게요.
엄마 괜찮아. 지연이 많이 먹어.
아, 아니. 같이 이렇게 아 해야지.
알았어.
애기 보라.
아, 뜨거워.
응, 응, 응.
언니 이제 방송 그만한다.